가을은 기도의 계절입니다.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가을은 기도의 계절입니다. 인사할 때요, 웃으면서 인사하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가을은 기도의 계절입니다. 가을은 기도의 <laughs> 계절입니다. 네. 아까 연습할 때만 하더라도 꾀꼬리 같은 목소리였는데 통성으로 기도 한번 하고 나니까 목소리가 부흥 강사처럼 변했네요. 오늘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시려고 부흥 강사처럼 목소리를 변화시켜 주신 것 같아요. 자, 제가 찬바람이 불어오니까 마음이 싱숭생숭해집니다. 가을은 누구의 계절이라고요? <laughs> 남자의 계절이라고 해서 가을은 남자의 계절이라고 누가 말씀하셔서 마음이 싱숭생숭한데, 제가 옛날 만나던 영숙이 생각이 나는 게 아니라 <laughs> 옛날에 영숙이 안 만났지만 영숙이 생각나는 게 아니고 옛날에 신앙생활하는 것 생각이 나더라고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뜨거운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다 그런 때 있으시죠? 근데 그때를 생각하면 참 마음이 따뜻하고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옛날이 참 좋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좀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의 뜨거움이 회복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좋았다라고 하는 그 말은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없겠구나라고 하는 이런 안타까운 마음과 그 이후에 신앙이 그때보다 식어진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제가 마음이 싱숭생숭 가을바람 타면서 옛날이 좋았지 이렇게 생각하는 건 그 시절이 그립기도 하고 이제 그 시절로 갈 수 없겠구나 이런 마음이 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에 주기가 있어요. 뜨거울 때가 있으면 또 냉랭할 때가 있는데, 그런데 이거 이론은 참 가능해요. 뜨거워졌다가 냉랭해졌다가 뜨거워졌다가 이렇게 하면 되는데, 사실은요, 뜨거워졌다가 한번 식어지면 다시금 좀처럼 <laughs> 뜨거워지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론과 실제가 참 많이 다릅니다. 신학교 시절에 듣는 말이 있어요. 신학교 들어갈 때 불덩이와 같이 뜨겁던 신학생들이 신학교를 졸업하면 냉랭해서 냉장고처럼 차가워진다, 이런 말 다 혹시 아시나요? <laughs> 신학교 갈 때 막 뜨거워서 신학교 가서 목사 되겠다고 하다가 졸업할 때쯤이면 목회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하게 되는 게 사실 또 우리들의 신학생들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물론 예외적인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 전사님들 같은 분들, 여러분 그러신 거죠? 아멘 안 하신다. 저분들 <laughs> 아무나 안 하시네. 여러분, 우리 전사님들 위해서 크게 기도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무튼 우리 교회에서 함께 사역할 때에 제가 최선 다해서 가르치고 또 섬겨가지고 소문난 사역자가 돼서 저보다 더 뛰어난 사역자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이 적으시다. 할렐루야. 근데 혼자 되는 게 아니고 제가 보니까 신학교에서는 라이센스를 주고요, 목사를 누가 만드느냐? 교회와 교인들이 만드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그래요. 제가 이만큼 할 수 있는 건 지나왔던 교회의 많은 분들이 저를 섬겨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목사가 만들어지더라는. 그러면 저 전사님들의 책임은 누구한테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사님들이 잘 성장하고 또 우리 부목사님 잘 성장하셔서 우리 한국 교회와 감리교단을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주종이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제 자신을 돌아볼 때 예전 생활이 참 뜨거웠다 생각이 되어지지만 그런 생각 끝에 제가 요즘에 저의 신앙생활을 돌아봤어요. 요즘은 어떤가? 여러분 보시기에 제가 뜨거워요, 뜨거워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제가 요즘 생각해 보니까 옛날보다 훨씬 뜨겁고 열심히 살아요. 열심히 목회해요. 제가 보니까 일주일 내내 말씀 증거하려고 말씀 연구하죠. 또 전도하죠. 예배하죠. 기도에 인도하죠. 그래서 옛날에도 참 뜨거웠지만 지금도 뜨겁구나, 감사하다는 생각이 제가 들었어요. 이것이 가능한 것은 제가 두 가지 때문에 가능한, 첫 번째는 새벽 기도 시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직하게 이 금요일에 함께 모여서 기도하시는 분들은 은혜가 있으신 분들이니까 목사가 이런 얘기 해도 돼요. 새벽 기도하는 거 참 쉽지 않아요. 그런데 새벽 기도 때문에 제가 목회를 하는 거예요. 새벽 기도 나와서 하나님 말씀 증거하고 이 자리에 앉아서 무릎 꿇어 기도하면 저도 피곤해서 막 겨우겨우 올라왔다가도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힘이 있어요. 그 힘 가지고 하루를 살고 그 힘 가지고 한 주간을 살고 그 힘 가지고 1년을 목회를 계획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때그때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기 때문에 지혜가 생겨서 한 해의 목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것을 제가 경험하게 되는 거죠. 제가 부목사로 처음 나오게 된 것도 새벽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담임자고 제가 교회를 이끌고 있으니까 제가 훈련이 안 돼 있을 때 새벽 기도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목사 나가면서 타의에 의해서라도 새벽 기도 훈련 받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부목사가 많으면요, 큰 교회 가서 부목사님이 많으면 새벽 기도 시간도 다 안 나와요. 내가 맡은 설교하는 날만 나오게 돼요. 많이 혼도 났어요. 담임 목사님이 <laughs> 부목사들 불러놓고 새벽 기도 안 한다고. 그리고 어느 날은 하도 새벽 기도를 부목사님들 안 나오니까 사모님을 다 호출했어요. 사모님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를 깨워라. 목사님들이 안 나오시면 사모님이 책임이 있다. 그래서 우리 막 혼나고 막 훈련 받았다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 옆에 남편분이 안 계시면, 아내분이 안 계시면 마음속으로 마음을 다짐을 하세요. 내가 못 나가도 옆구리 쿡 찔러서 <laughs> 내 남편은, 내 아내는 내보내야지. 여러분, 새벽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고 은혜 주셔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뜨거워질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그 첫 번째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전도하는 것 때문에 제가 영혼이 살아납니다. 전도하는 거 절대 쉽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시간을 들여 사람이 나가서 전도하는 것이 절대 쉽지 않은데 나가본 분들은 나갈 때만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자꾸만 그 자리에 나와서 함께 전도하는 거예요. 우리 전도대가 시간 시간 요일마다 하는데 요일마다 할 때에 꼭 우리 장로님들이 한 분씩 오셔서 전도를 해주세요. 얼마나 마음이 든든한지 몰라요. 그렇게 전도를 통해서 지역사회 땅을 밟고 사람들을 만나고 복음을 증거하는 경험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영혼구원에 대한 갈급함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 새벽 기도하는 것과 전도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깨어 뜨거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중곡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기도와 영혼구원의 전도를 잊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뜨거움으로 몰아가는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뜨거움과 기도의 뜨거움을 항상 반비례하는 거죠. 기도 열심히 하시는 분, 기도 뜨겁게 하시는 분 늘 신앙생활이 기쁘고 행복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이 기쁘고 행복하지 않을 때 기도생활을 가만히 보면 기도하는 자리에 그분이 안 보이세요. 그러니까 신앙생활과 기도생활은 반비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마다 사랑하는 다음 세대가 참 어렵고 힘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학생들과 청년들은 뜨거워요. 근데 이 자리에 안 보이는 청년들은 안타깝게도 덜 뜨거워요. 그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들은 청년이고 아이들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의 은혜와 뜨거움의 은사가 있는데 기도하는 자리에 보이지 않는 청년들과 다음 세대는 그렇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계속해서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 청년들과 아이들이 이 자리에 와서 순서를 하더라도 뭐 특송을 하더라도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는 자리를 계속해서 만들려고 하고 있고, 또 내년에 보면 이제 우리가 신학교 새학기 시작하기 전에 우리 아이들과 함께 다 같이 모여서 예배하는 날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 여러 가지 훈련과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기도하는 자리에 오는 것이 어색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하는 성도는 승리하는 성도고, 기도하는 우리 학생들에게는 성령의 충만한 임재가 임하는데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성령의 충만함과 뜨거움이 안타깝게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시편 105편 4절 말씀에 잘 기록하고 있어요. 4절 말씀 올려두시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아멘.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능력이 뭐예요? 기도의 능력, 기도의 뜨거움이죠.
구하는 것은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 삶의 자리에 임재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기도의 뜨거움이 내 안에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에 기도한 대로 우리 삶의 자리에 하나님 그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기도의 뜨거움이 우리에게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기도의 능력을 따로 떼어서 이야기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사람은 뜨겁게 기도하는 분이고, 뜨겁게 기도하는 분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만나서 뜨겁게 찬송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을 구할 때에 구하는 자에게 풍성하게 채우시고 갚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제가 기도하면서 회복할 수 있는 것, 저의 신앙생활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은 옛날에 참 기도 많이 했고 옛날에 참 많이 우리 하나님을 자랑했다는 거예요. 요 밑에 내려가면 신성시장에 지난 추석에 명절에 제 아내하고 명절에 전 부치려고 뭘 사러 갔어요. 그때 우리 교회 김도영 성도님이, 제가 이제 그날 <laughs> 쉬는 날이라서 반바지에 반팔 티를 입고 모자를 쓰고 선글라스 끼고 나갔어요. 그랬더니 김도영 성도님이 저는 못 보시고 <laughs> 제 아내만 부르는데 사모님 사모님 계속 부르는 거예요. 근데 저 둘 다 못 봤어요. 못 보고 사모님 사모님 말씀하셔서, 평소에 저희는 사모님 이야기를 들어볼 일이 잘 없잖아요, 시장에서. 그래서 우리가 아닌가 보다 하고 지나가는데 막 애타게 부르셔가지고 쳐다봤더니 김도영 성도님이 부르고 계신 거예요. 저는 인식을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반바지 입고 다니니까 전지 모르시고. 근데 뭐 때문에 부르셨냐면 추석에 3만 원 이상을 사면 5천 원 상품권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한테 시장에서 3만 원어치를 사라, 5천 원 상품을 꼭 드리니까 목사님이랑 사모님이 사시면 본인이 그걸 하고 계셔서 꼭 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그렇게 안 가져와가지고 구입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제가 돌아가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야, 3만 원어치 사면 5천 원 페이백 해주는 이것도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면 지나가는 우리 아내를 불러가지고 이걸 꼭 하시라고 말씀을 하실까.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그게 뭐예요? 시장에서 하는 그런 payback 서비스를 자랑하는 거죠. 시장 상인으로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성도로서 누구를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지 자랑하는 거죠. 그게 뭐예요? 그게 전도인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다 자랑하고 친구들에게 소개하고 교회를 자랑했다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교회 처음 부임했을 때 여기 앞에다가 플랜카드 제 사진 걸었잖아요. 사진이 생긴 것보다 잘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성도님들이 저를 막 자랑하셨어요. 근데 요즘은 별로 자랑하신다는 얘기를 제가 못 들어요.
자, 다시 회복하세요. 제 자랑이 아니라 교회 자랑하고 우리 교회 목사님 자랑하고 교회 은혜 자랑하고 교회 기도 응답 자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소문 잘못 내면 안 돼요. 목사가 잘생겼다고 소문 내면 안 되고요. 목사가 은혜롭고 말씀이 좋다고 소문 내시는 거예요. 아셨죠? 제가 이제 물어볼 거예요. 지방 상인들에게. 자, 그러니까 우리가 받은 바 은혜가 있으면 자랑하는 거죠. 내 자녀가 잘 되고 형통하면 그 자랑하고 싶고, 교회에서 배추가 10,000원인데 5,000원만 세일해도 자랑하고 싶은 게 우리의 마음인데, 우리가 함께 섬기는 내 하나님, 내 교회, 내 교회 성도들 왜 우리가 자랑하지 않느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마다 은혜가 충만해져 기도의 뜨거움을 회복하고 우리 교회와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중곡교회 모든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이 또 시편 105편에 있다니까요. 1절과 2절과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아멘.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어떻게 알게 해요? 전하니까 아는 거죠. 기이한 일들을 말하면 사람들이 그걸 얼마나 궁금해할까요? 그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면 야, 좋겠다라고 사람들이 하지 않겠습니까? 시편 기자가 우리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뜨거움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 마땅히 우리의 입술을 열어 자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앙의 뜨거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함께 금요일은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면서 그 신앙의 뜨거움을 회복할 수 있는 날인데, 이 자리에 함께 오셨으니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찬송해서 그 신앙의 뜨거움을 회복하고 돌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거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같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분이시다. 네, 그렇습니다. 옛날에 TV 텔레비전 그 프로그램에 TV는 사랑을 싣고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연예인 두 명이 나오는데요. 두 명의 다른 사람들을 만나러 가는데, 한 사람은 옛날에 스승, 선생님 만나러 가고요. 한 사람은 옛날에 애인을 만나러 갑니다. 재미가 있는 건 옛날에 애인 만나러 가는 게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는 건 옛날 스승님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 스승님 만나러 갈 때에 꼭 어디를 찾아가느냐? 그 연예인이 다녔던 초등학교를 찾아가서 뭘 봐요? 생활기록부를 봐요. 그러면 거기 이제 그때 이상벽 씨인가 이렇게 사회 보신 것 같은, 사회 보시는 분이 막 분위기를 몰아가죠. 뭐라고 어떻게 분위기를 몰아갑니까? 생활기록부에 뭐라고 적혀 있느냐? 수미 양가. 옛날에는 수미 양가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수미 양가가 뭐가 있는지, 담임 선생님이 어떻게 기록해 놓았는지를 막 이제 막 음악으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 있는 연예인들도 마음이 막 조마조마하죠. 옛날에 기억이 잘 안 나요. 저도 생활기록부에 뭐가 기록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나는 건 제가 초등학교 아주 조그만 시골 학교 다니니까 맨날 그냥 받은 성적이 수수수수수예요. 그 중에 하나 우가 하나 있어가지고 어머니한테 많이 혼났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뭐라고 담임 목사 선생님이 기록하셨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이제 그걸 보는 거죠. 그래서 좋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으면 야, 이 연예인이 초등학교 시절에 참 착실하고 올바른 학생이었구나. 뭐 또 거기다가 뭐 어떻게 또 기록하시잖아요. 그러면 아, 이 연예인이 지금처럼 막 옛날에 말썽 많이 부렸구나. 이게 쭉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찾아가서 볼 때에 우리가 한 가지 놓치는 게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들이 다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기의 생활기록부도 뭐가 기록되어 있는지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람은 다 잊어버립니다. 만약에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기억한다면 머릿속이 터질 거예요. 좋은 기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좋지 않은 기억이 훨씬 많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기억한다라고 하면 우리의 뇌가 불안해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망각할 수 있도록, 잊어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뇌가 작용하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우리의 삶을 기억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8절 말씀 올려주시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다는데, 그럼 명령하신 말씀이 뭔지가 중요하잖아요. 창세기 22장 18절 말씀에 보니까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따라 하실까요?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기억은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기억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원히 잊지 않고 그 말씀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복받을 수 있도록 당신께서 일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또한 10절 말씀에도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우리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아멘. 영원한 언약이라고 영원히 기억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이 땅 가운데 삶이 참 빠르다라고 하는 것을 요즘에 좀 느낍니다. 추석 명절에 부모님 댁에 갔더니 부모님이 사진들을 딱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저는 사진을 잘 보는 성향은 아닌데, 근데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사진들이 쫙 있는데 너무 시간이 빨리 왔어요.
아마 지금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은 그동안 먹고 사느냐고 아이들이 어떻게 컸는지 다 우리가 시간을 놓쳐버렸어요. 근데 이만큼 세월이 지나 돌이켜보면 그 아까웠던 시간들을 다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살아온 거죠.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내 자녀를 키울 때는 예쁜지 몰랐는데 손자 손녀가 태어나면 그렇게 예쁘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요즘 어렴풋이 마음을 알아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빠른 세월 가운데 우리는 수많은 경험들을 다 잊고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도 잊지 않으시고 다 기억하신다는 하는 거죠. 무엇을 기억하실까요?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오셔서 눈물 뿌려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은 다 기억하십니다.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내가 할 수 있는 삶의 자리에서 내가 했던 조그만 헌신과 수고와 하나님의 사명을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인 것은, 세상 사람들이 다 몰라줘도 교회 성도들이 다 몰라줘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지. 하나님이 내 눈물 어린 기도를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내 헌신을 아시고 하나님이 내 사랑과 섬김을 아시니 내가 그것으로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오늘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잊어버려도요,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놀라운 사실은요, 제가 돌아오는 주일이 창립기념 주일이라 교회 역사책을 돌아보게 됐어요. 1967년에 우리 교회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거기 기록되어져 있는데 재미난 거 하나 봤어요. 왕십리교회라고 하는 지금 꽃제교회죠. 왕십리교회에서 중곡교회 처음 시작할 때 굉장히 많이 섬겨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처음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냥 교회가 된 것이 아니라 수많은 교회와 수많은 성도들의 눈물과 기도와 헌신으로 교회가 이만큼 오게 된 것을 제가 알게 되는 거죠. 제가 기억하는 거예요. 기록에 남겨져 있으니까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헌신하고 수고해서 우리 교회가 조금만 있으면 60주년인데 60주년에 기록되어 있는 그 한 페이지에 여러분의 역사가 고스란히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사진으로도 기록되어져 있겠죠. 우리 교회 90 되신 권사님의 사진이, 그 젊었을 적 사진이 거기 있어요. 아, 이때는 고우셨다. <laughs> 자, 이렇게 보면서 이때는 참 고우셨네. 집사님이셨네. 우리가 하는 헌신이 하나도 헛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는 기도가 하나도 헛되지 아니하고 우리 교회를 세워가는 한 퍼즐이고 한 부분인 것을 꼭 기억하고 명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하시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명령하신 말씀으로 우리에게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우리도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응답받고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복을 주신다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가 했던 모든 기도와 헌신을 기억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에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의 뜨거움을 회복하고 또 하나님을 자랑하는 중곡교회 성도가 되어야 될 텐데, 오늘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뜨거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또 우리 교회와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모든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이 상한 자를 함께 찬송하시고 여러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부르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다시 한번 찬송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